Ladies and gentlemen! 난 내가 믿는 duel로, 아빠가 가르쳐주신 엔터테인먼트 duel로 사람들한테 웃음을 줄 거야.
뭐야, 쎄한데?
Duel!
Duel! 나의 필드 마법 천공의 홍채를 pendulum scale을 세팅!
오,
천공의 홍채의 효과 발동! Pendulum scale을 세팅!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의 pendulum 효과 발동!
뭔가 익센 날리는 거 뭔가 아깝다.
Turn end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서 지속 마법 발동!
트럼프걸?
수중의 패서 마법 발동!
못나네요, 상대는.
지금이다!
이게 최근에 들어간 그거 넣은 덱인가요?
몬스터를 융합 소환!
나선?
몬스터 효과 발동!
아, 근데 이 덱 너무 비싸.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 덱을 비싸게 만드는지 모르겠어.
배틀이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직접 공격!
그아! 이대로 있다간 이제부터가 진짜야!
차례를 마치겠다.
앞으로 더 비싸지겠지?
내 엔터테인먼트 draw!
엔터테인먼트.
Pendulum scale을 세팅!
나왔다! 그 카드.
마법 카드 발동! 나선의 스트라이크 버스트!
설마 이거? 서치로 쓰고요. 아, 근데 이거 대상 파괴죠?
Pendulum scale을 세팅! 천공의 홍채의 효과 발동!
네. 홍채의 효과로 터뜨리면서 얘네 레벨 몇이야?
Pendulum 효과!
7레벨?
나는 몬스터를 pendulum scale을 세팅! 흔들려라 영혼의 pendulum! 천공에 그려라 빛의 아크!
또
Pendulum 소환! 등장하라 나를 따르는 몬스터들이여!
어떤 스킬이 나올지는 아무도 모르긴 하지. 7? 7짜리 중에 뭐가 있나?
용맹스럽고 아름답게 빛나는 두 색깔의 눈! 오드아이즈 펜듈럼 드래곤!
오드아이즈. 오드아이즈 볼 때마다 치킨 시켜 먹고 싶게 생겼어.
엔터메이트 트럼프 걸!
트럼프걸.
트럼프 걸의 몬스터 효과 발동!
효과 발동.
나는 융합 소환!
융합. 아, 쟤 융합해주는 카드구나. 게틀링 구울.
몬스터 효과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오, 쉣!
야! 난 질 수 없어.
상대방을 골라 파괴.
배틀이다! 드디어 피날레입니다!
세상에.
성대하게 맞춰볼까요? 플레이어에게 direct attack!
내가 졌다.
이게 지금 내가 가진 전력! 진심의 엔터테인먼트 듀얼이다!
Oh no, 여러분 정말 별거 없게 생긴 놈인데 무려 비대상 파괴 효과를 가진 녀석이었어요. <laughs> 아, 이거 레어 등급이에요. <laughs> 정말 하나도 안 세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효과가 센 거야? <laughs> 아무튼 잘 봤습니다.